헝그리앱 TV.
모션 엄청 부드럽네요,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요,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시작할까요? 시작. 오케이, 시작.
이거 온라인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
아,
자, 펀치 허용하고 있어요.
저리가! 저리가, 이거 저리가.
<laughs>
그 누구도 막기를 쓰지 않습니다. 막아야 되는데.
네.
펀치!
아, 제가 아는 UFC는 이렇게 더럽게 싸우지 않는데요.
그렇죠.
저리가!
이렇게.
야! 이겼다!
KO!
이겼다! 야!
KO! 이게 무슨 결과입니까?
UFC에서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이겼다!
끝났습니다! 리매치가 뜨다 보니까.
끝났습니다. 단 한 번의 KO로. 이게 가능한가요?
이거는 개싸움이죠, 개싸움.
나, 막 태극기 하다.
빌랑아, 고마워.
형, 나 막 눌렀어, 그냥.
빌랑 고마워. 계기를 주려고.
좋아, 감독님.
감독님, 진짜. 감독님, 저는 악의 없습니다.
감독님, 세상에 돈 벌기가 쉽지 않다는 거를 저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되게 엉덩이 빵실빵실하시. 아!
아! 엉덩이 바운스!
My hand! My hand!
귀여우죠? 귀여우죠?
좋아, 간다.
와! 감독님 사랑합니다.
아,
게임! 죄송합니다.
야, 죄송합니다 하면서.
아!
아유.
우리 솔직히 감독님한테 연하 없어요.
맞아, 감독님, 죄송합니다.
맞아.
없어요.
필승 감독님!
헝그리앱 TV.